천만 원부터 일억 원까지 금액대에 맞는 재테크 전략. 무엇에 넣을까? 적금? 주식? 부동산? 무작정 굴리다간 오히려 돈을 잃습니다. 천만 원 구간 첫 씨앗 만들기. 이 단계는 수익률보단 투자 습관과 안전성이 우선입니다. ETF 분산 투자, 금 투자, 고금리 특판 예금 활용, 비상금은 삼십 퍼센트 이상 확보. 이 구간의 핵심은 꾸준한 분산, 장기적 생각입니다. 삼천에서 오천만 원 구간 본격 복리 구간 진입. 이 금액대부터는 수익률 절세 효과 둘 다 잡아야 합니다. 연금저축펀드, 아이알피 활용, 배당주 투자, 환헤지 분산, 아이에스에이 계좌 적극 활용. 이 구간의 핵심은 절세, 배당, 환헤지 세박자 조합이에요. 오천만 원 일억 원 구간 자산배분 최적화. 이제부터는 한방보다 꾸준한 자산 안정화가 중요합니다. 글로벌 ETF 활용, 리츠 활용, 채권형 ETF 이엘에스 활용, 개인형 채권 직접 매입 고려, 환금성 자산 유지. 이 구간의 핵심은 글로벌 분산, 인컴 안정화, 방어력 확보예요. 단기 수익 노리는 테마주, 코인, 레버리지는 조심하세요. 큰 돈일수록 안정과 꾸준함이 먼저입니다. 이 정보는 참고용이며 최종 선택과 책임은 본인의 투자 성향과 판단에 따라 결정해야 합니다.